손을 높이 들고 주님을 바라보세요. 주님의 기름 부음이 흉한 여러분의 결박과 사슬을 풀어줍니다. 오!
그 신뢰가
예수님에게 맞춰져야 합니다.
하늘로부터 이곳에 장막이 덮이네.
주님의 불이 내려갑니다. 기름 부음이.
이곳을 비추소서.
주님의 기름 부음이 지금 여러분의 흉한 결박을 풀어줍니다. 이사야 10장 27절에 그 기름 부음이, 오! 주님의 그 거룩한 기름 부음이, 주님의 그 거룩한 기름 부음이 여러분을 뜹니다. 주님의 거룩한 기름 부음이 여러분을 살리십니다. 이 시간에 여러분을 흉한 결박에서 해방시킵니다. 주님의 그 거룩한 기름 부음이 지금 계속, 주님의 그 거룩한 기름 부음이 지금 여러분의 흉한 사슬과 결박이 주님의 그 거룩한 기름 부음이 지금 주님의 그 거룩한 기름 부음이 주님의 그 거룩한 기름 부음이 여러분의 흉한 사슬과 결박이 이사야 10장 27절이 말씀이 행해집니다. 주님의 그 거룩한 기름 부음이 흉한 사슬이 지금 풀어집니다. 흉한 사슬이 풀어져. 주님의 흉한 기름 부음이 주님의 거룩한 기름 부음이, 주님의 거룩한 기름 부음이 여러분의 지금 흉한 사슬과 결박을 풀어줍니다. 여러분을 지성소로 인도합니다. 주님의 그 거룩한 기름 부음이 그 거룩한 기름 부음이, 주님의 그 거룩한 기름 부음이 여러분의 흉한 사슬이 풀어집니다. 거룩한 기름 부음이 여러분을 덮고 있습니다. 여러분을 지금 지성소로 지금 주님이 인도하십니다. 주님의 그 거룩한 기름 부음이, 주님의 거룩한 기름 부음이, 주님의 거룩한, 주님의 거룩한 기름 부음이, 주님의 거룩한, 주님의 거룩한 기름 부음이, 주님의 거룩한 주님의 거룩한 기름 부음이 지금 주님의 거룩한 기름 부음이 주님의 거룩한 기름 부음이 주님의 거룩한 기름 부음이, 주님의 거룩한 기름 부음이, 주님의 거룩한 기름 부음이, 흉한 사슬과 결박이 풀어져. 주님의 거룩한 기름 부음이 흉한 사슬과 주님의 거룩한 기름 부음이 주님의 거룩한 기름 부음이 주님의 거룩한 기름 부음이 지금 임하겠습니다. 주님의 거룩한 기름 부음이 주님의 거룩한 기름 부음, 주님의 거룩한 기름 부음이, 주님의 거룩한 기름 부음이, 주님의 거룩한 기름 부음이, 주님의 거룩한, 주님의 거룩한 기름 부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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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주님의 영이 주님의 지성소로 가는 주님의 거룩한, 주님의 거룩한, 주님의 거룩한 기름 부음이 지금 뒤에 저기 사역자들 서요. 주님의 기름 부음이 나옵니다. 주님의 거룩한 기름 부음이 터치! 터치! 예수님의 얼굴을 계속 바라보세요. 지금 주님의 영이 부어주십니다. 여러분을 치유하십니다. 여러분의 결박을 풀어주십니다. 여러분의 묶임이 풀어주십니다.
이곳을 지나소서. 내 안에 죽어가는 모든 예배 다 살아나리라. 주님의 나 지성소로 들어갑니다. 세상의 신을 벗고서 주 보좌 앞에 엎드리리. 내 주를 향한 사랑과 그 신뢰가 사그러져 갈 때 하늘로부터 이곳에 장막이 덮이네. 이곳을 덮으소서. 이곳을 비추소서. 내 안에 무너졌던 모든 소망 다 회복하리니 이곳을 지나소서. 이곳을
은혜 베푼 주님을 일어나 찬양할 때 얼굴을 허락받습니다.
주님이 주신 땅으로 한 걸음씩 나아갈 때 수많은 적들과 견고한 성이 나를 두렵게 하지만 주님은 주님을 의지함으로 주님이 주시는 담대함으로 큰 소리 외치며 나아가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이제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그 땅을 취하리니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이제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그 땅을 취하리니.
주님이 주신 땅
땅으로 한 걸음씩 나아갈 때 수많은
적들과
견고한 성이 나를 두렵게 하지만 주님을 신뢰함으로 주님을 의지함으로
주님이
주시는 담대함으로
큰
소리 외치며 나아가네.
이 산지
내게 주소서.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이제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그 땅을 취하리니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이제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그 땅을 취하리니.
영광, 글로리아. 마귀, 영광, 마귀들과 파. 옆 사람 보고 웃을 때까지 한번 책임집니다. 하.
하시니 나의 능력 주 하나님 의심 말라 하시고 물결이 걸으라 하시니 할 수 있다 하신 주, 할 수 있다 하신 주 믿음만이 믿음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믿음만이, 믿음만이
믿음만이 믿음만이 믿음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할 수 있다.
하시니 나의 능력 주 하나님 나를 바라보시고 능력 준다 하시네. 할 수 있다 하신 주, 할 수 있다 하신 주
사랑만이,
사랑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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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력이라 하시네.
사랑만이
사랑만이 사랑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능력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하시니 나의 능력 주 하나님 주저 말라 하시고 십자가를 지라 하시네. 할 수 있다 하신 주, 할 수 있다 하신 주
희생만이,
희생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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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네.
능력이라 하시.
희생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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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네.
능력이, 능력이. 옆 사람 얼굴 쳐다보고 웃을 때까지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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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나는 자유하리라. 비록 얽매였으나 나는 이제 돌아가리. 자유 주시는 내 주님.
슬픔 없네. 슬픔 없네.
슬픔 없네.
슬픔
눈물 없으리.
하! 하!
비록 얽매였으나 나는 이제 돌아가리. 자유 주시는 내 주님.
노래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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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노래하리라.
할렐루야.
비록 얽매였으나 나는 이제 돌아가리. 자유 주시는 내 주님.
기도하리.
기도하리. 기도하리.
나
기도하리라.
할렐루야.
비록 얽매였으나 나는 이제 돌아가리. 자유 주시는 내 주님께.
오호 자유, 오호 자유, 나는 자유하리라. 할렐루야.
비록 얽매였으나 나는 이제 돌아가리. 자유 주시는 내 주님.
슬픔 없네. 슬픔 없네. 슬픔
없네. 슬픈 눈물 없으리.
하! 하! 하!
비록 얽매였으나 나는 이제 돌아가리. 자유 주시는 내 주님.
노래하리.
노래하리.
노
노래하리.
나
노래하리라.
하! 하! 하!
비록 얽매였으나
나는 이제 돌아
자유 주시는 내 주님.
기도하리.
기도하리.
기도하리. 나
기도하리라.
하! 하! 하!
비록 얽매였으나
나는 이제 돌아가리.
자유 주시는 내
마지막으로 옆 사람 얼굴 부담스럽더라도 웃을 때까지 한번 책임져 줍니다. 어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그대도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서로가 느껴.
할렐루. 허,
할렐루 손뼉치면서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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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감사가
감사가 언제나 넘치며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은혜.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서로가 느껴.
할렐루.
할렐루 할렐루 손뼉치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요.
사랑해.
사랑이 언제나 넘치며 은혜로
아직도 희락의 영을 못 받고 있습니다. 옆 사람 얼굴 다시 얼굴 쳐다보고 아하하하하하하 아하하하하하.
할렐루 할렐루 손뼉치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
커
기도가 언제나 넘치며 얼굴이 환해요.
은혜로 성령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서로가 느껴.
할렐루. 허,
할렐루 손뼉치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
할렐루 할렐루. 찬양해.
찬양이 언제나 넘치며 얼굴이 환해요.
은혜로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서로가 느껴. 할렐루 할렐루 손뼉치면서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
할렐루 감사가
감사가 언제나 넘치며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서로가 느껴.
할렐루.
할렐루 할렐루 손뼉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저희들에게 아버지 이 성령 컨퍼런스를 통해서 모두가 120문도가 되게 하옵소서. 이 땅에 불을 던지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참된 제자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나라 이루는 자 되게 하옵소서. 또한 예물낸 손길에 함께하사 부족함이 채우소서. 하늘의 보고를 열어서 부어주고 나눠주는 자 우리 가지고 다스리는 축복이 많아서 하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감사와 찬양드리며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주님을 찬양해.
허
기도가 언제나 넘치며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서로가 느껴요.
허
할렐루 할렐루 손뼉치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허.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